여러분 안녕하세요. 찌민아 여기봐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조금 많이 늦은 애즈랜드 발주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일단은 후기, 찍, 후기 찍기 전에 지금 앨범, 앨범 발매가 어제 되었는데요. 진짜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제가 일단은 이번 노래는 다 진짜 띵곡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그 중에서도 전, 어, 일단 페이크 러브는 무조건 좋고 다 좋긴 한데 그 중에서 제 마음을 후려친 곡들은 어, 페이크 러브랑 전하지 못한 진심, 그 다음에 어, 러브 메이즈도 좋았고 매직 샵, 그 다음에 Outro 다, 아, 일단 다 좋았는데 일단은 <laughs> 너무 사담이 큰 것 같아서 바로 후기 찍어볼게요. 일단 이게 언제 왔냐면 어, 오늘이 토요일인데 화요일에 왔거든요. 근데 제가 수목금이 수학여행이어서 수학여행 준비 때문에 화요일 날은 이렇게 포장만 하고 어, 후기를 못 찍었었어요. 그래서 어, 포장을 좀 했습니다. 원래 이게 한 개 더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하나는 이렇게 포장했어요. 일단 이거는 이백 장이고 도안오븐 물품이에요. 그 다음에 이건 판매할 거. 지금 당장 판매 계획은 없고 얘는 어 제가 좀 있으면 프린트시티에서 발주할 건데 그거랑 같이 판매를 할 계획이라서 얘는 당분간은 랜덤 봉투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떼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뻐요. 아이고, 이게 도안 오류가 있어서 기대를 처음에 안 했는데 너무 예쁘게 나와서 진짜 예쁘죠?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런 도안이에요. 일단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쿠폰을 발주했는데 쿠폰을 이번에 어, 좀 <laughs> 예쁘기도 하고 이제 더, 더 이상 안 발주하려고 많이 발주해서 천 장이나 발주했고요. 오백 장, 오백 장, 한 박스에 오백 장씩 있는 것 같아요. 쿠폰이 정말 예뻐요. 근데 진짜 너무 많아서 <laughs> 보여드리면 이거 진님 도안이고요. 줌제로 바뀌었어요. 제가 그 수학여행 때문에서 그런지 감기 걸렸는지 목이 나가서 <laughs> 목소리가 매우 안 좋습니다. 진짜 예쁘죠? 제 새로운 쿠폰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얘를 천 장을 발주를 했습니다. 이것도 하나 꺼낼게요. 빨리 이거 끝내고 바로 스밍을 돌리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애즈랜드 발주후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